안녕하세요. EBS 영어사 정승익입니다. 네, 오전에 잠깐 제가 건강검진을 하고 왔고요. 네, 마침 또 수면 내시경을 하는 바람에 잘 자고 집에 <laughs> 왔습니다. 제가 다시 나가기 전에 잠깐 영상을 켰어요. 지금 집에 아무도 없습니다. 네, 근데 이렇게 집에 없을 때, 아무도 없을 때 제가 딱 공부하기 좋을 것 같기도 하지만 사실 저는 절대로 저를 믿지 않습니다. 공부라는 게요, 집에서는 저는 진짜 안 되는 것 같아요. 뭐 집에서도 자기는 공부가 되게 잘 된다라고 하는 분들은 정말 진짜 대단한 분이라고 생각해요. 이게 왜 공부가 집에서 어려운가? 그리고 지금 제가 왜 또 집에 오자마자 나가려고 하는가? 공부나 일이라고 하는 거는 기본적으로는 힘들잖아요. 그쵸? 이게 뭐 하면서 뭐 너무 재밌고 막 또 하고 싶고 막 계속 생각나고 그런 거는 아니란 말이죠. 아무리 뭐 제가 일을 재밌게 한다고 승화시키려고 해도 <laughs> 일이나 공부가 그렇게 재밌는 게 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제 그 힘든 게 있죠. 일이나 공부가 있고요. 또 집에 아무도 없다 보면은 제가 또 할 수 있는 재밌는 것들이 많이 있지 않겠습니까? 이 화면 밖에는요, 제가 하다못해 누워서 잘 수도 있고요, 뒹굴거릴 수도 있고요, TV를 켤 수도 있고요, 괜히 하염없이 채널을 돌릴 수도 있고요, 유튜브 같은 거 그냥 알고리즘에 뜨는 영상들을 계속 볼 수도 있고요. 이 재밌는 게 딱 옆에 있단 말이죠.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사람이 없으니까, 뭐 저를 지켜보는 주변 가족들이 없다 보니까 제가 무슨 짓을 해도 뒹굴거려도 계속 자도 뭐라고 할 사람이 없습니다. 제가 눈치를 볼 일도 없고요. 그렇게 되면은 제가 만약에 공부를 하더라도 이게 굉장히 힘든 겁니다. 왜? 여기 재밌는 게 있고 더 쉬운 게 있는데 그걸 제가 은근히 참아내면서 집중을 하고 몰입을 한다라는 게 이게 정말 저는 어렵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아마 지금 이제 낮 시간인데 아마 지금 제가 집에 그대로 남아있는다? 남아있는다? 절대 공부 안 할 거라고 생각하고 분명히 나가서 어딘가에서 집중이 잘 되는 곳에서 공부했을 때보다 효율이 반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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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밖에 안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이게 이제 환경의 힘이죠. 많은 이 행동과학자들이 이야기를 합니다. 뭔가를 바꾸고 싶어, 뭐 잘하고 싶어, 환경을 바꿔라. 마음이라던가 다른 것들은 그 다음 문제고 일단 제일 확실하게 바꿀 수 있는 거는 환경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우리가 뭔가를 좀 개선하고 싶다, 지금 뭔가 나의 하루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 뭔가 내가 어제와는 다르게 살고 싶다 라고 한다면은 이 마음가짐을 바꾼다라는 거는 큰 의미가 없어요. 우리는 결국에는 환경을 바꾸는 게 가장 시원하고 확실한 출발이 됩니다. 물론 그 바뀐 환경에서도요, 내가 어떤 습관을 만들고 싶고 나의 어떤 새로운 좋은 루틴을 만들고 싶다면은 그래도 한 2달은 노력하라고 하죠. 우리 두뇌가 그런 걸 받아들이는 데는 시간이 많이 걸린다고 합니다. 하지만 어쨌든 확실한 것은 환경을 바꾸는 게 가장 확실한 거죠. 저는 주로 공부를 어디 가서 하냐면은 저 스터디 카페도 잘 안 갑니다. 왜냐면 스터디 카페도 사실은 굉장히 이게 딱 조용하고 어떻게 보면 칸막이가 또 돼 있는 곳이 많죠. 그러다 보면은 그 안에서 제가 뭐 넷플릭스를 보건 놀건 아무도 터치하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방해하지 않는다 하면은 제가 그냥 뭐 거기서 논다면은 그것도 예, 저는 공부에는 특히 저 같은 사람에게는 그렇게 좋은 환경이라 생각하지 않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가는 곳들이 저기 마트의 테이블이라던가 아니면 쇼핑몰에 그렇게 좀 이렇게 쉬라고 만들어 놓은 그런 테이블들이 있는데 그런 데 이제 씁니다. 물론 그 장소를 사용하기 때문에 또 그런 데 가면 또 뭘 좀 사게 됩니다. <laughs> 예, 올 때도 뭘 좀 자꾸 사게 되는데 어쨌든 그거는 이제 뭐 공간에 대한 사용료라고 치고, 이제 그런 데 가서 제가 자주 공부를 하는 이유도 그게 뭐 헝그리 정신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닙니다. 어쨌든 그런 데서 제가 노트북을 펴고 또는 아이패드를 펴고 막 수능 완성 문제를 풀고 이런다라는 거는 오며 가면 사람들이 보거든요. 예, 지나가다 보면은 저 사람 뭐 한다 라고 하면서 아무도 안 하는 짓을 한다 라고 보면은 아, 뭔가 지금 급한 업무를 처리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할 거 아닙니까? 근데 제가 거기서 막 쇼핑몰 한가운데에서 굳이 막 홈플러스 이마트에서 넷플릭스를 본다, 거기서 게임을 한다, 그건 좀 이상하거든요. 얼마나 막 게임이 하고 싶으면은 영화가 보고 싶으면 저기서 보고 있나, 그런 평가를 저는 받고 싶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히려 그런 사람들의 눈을 이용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오며 가며 지켜보면은 제가 그래도 야, 여기까지 와서 뭐 하는데 공부해야지 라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좀 더 집중을 하게 되더라고요. 우리가 오랜 시간 앉아있는 거 물론 중요합니다. 중요해요. 집에서든 스터디 카페에서든 도서실이든 어디든지 우리가 되게 오래 앉아있는 게 중요한데, 어쨌든 공부를 해본 친구들 알겠지만 우리가 순간적으로 몰입이 돼야 돼요. 지지부진하게 3, 4시간 앉아있는 것보다 30분이라도 빡 집중돼서 뭔가 문제도 잘 풀리고 이해도 잘 되는 그 순간이 많을수록 우리는 좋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위해서는 딱 환경에서부터 뒷받침이 돼야 돼요. 막 여기저기 놀거리들 있고 막 남의 시선도 없고 놀아도 아무렇지도 않고 쉬어도 아무렇지 않은 그런 환경에서는 우리가 몰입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저도 아주 평범한 사람이거든요. 뭐 저라고 뭐 초유의 집중력 가지고 뭐 대단하게 집중하는 것도 아닙니다. 저야말로 노는 거 좋아하고 쉬는 거 좋아하고 집중력이 매우 약해요. 그래서 더더욱 티나게 공공장소에서 막 공부하려고 노력하는 겁니다.
오늘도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 여러분들에게 팁을 하나 드리면서 저는 또 이제 나갑니다. 나가서 이런 거죠. 나가서 내가 목표한 만큼 다 일하고 다 공부하고 돌아오는 길에 나에 대한 보상으로 뭐 맛있는 거, 뭐 콜라를 함께 촥 먹는다라던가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거 딱 하나 먹으면서 돌아올 수 있는 그런 하루. 그러니까 그런 하루는 전 정말 좋다고 생각해요. 나쁘지 않잖아요. 열심히 했고 보상도 있었고 얼마나 좋습니까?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내가 나를 잘 컨트롤했죠. 우리가 공부하려고 하다가 무기력하게 무너져서 빈둥거리면서 보낸 주말들 생각하면 끝나고 나서 기분 좋은 사람은 없어요. 다 뭔가 졌다는 느낌. 아, 또 이렇구나. 또 이렇게 내가 하루를 보냈구나. 그 기분 나쁨 뭔지 아시잖아요. 저랑 같이 한번 나가봅시다. 저 오늘 어디로 나가죠? 네, 어디든지 나가가지고요. 사람들 막 돌아다니는 데서 수능 완성 펴놓고 오늘은 저는 수능 완성 강의 준비를 딱 할 겁니다. 저 사람 뭐야? 저 뭐 하는 거야? 예, 수능 완성 공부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돌아올 때는 미안하니까 거기도 뭘 좀 이용해줘야죠. 예, 얼마나 기분 좋습니까? 공부도 하고 재미도 있고. 그럼 오늘 하루도 잘 보내시고요. 저도 다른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